자, 신성에스티의 주가가 오늘 7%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한번 이렇게 급락을 하나 싶었는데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와 주고 있는 이런 모습. 자, 이런 모습을 여러분들이 눈여겨봐야 되는 게 뭔가 지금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는 움직임들이 보이고 있고, 이런 움직임이 어떤 것을 의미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그 의미를 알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통해서 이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 앞으로 신성에스티의 주가 전망이 어떻게 될 것인지 이번 영상 통해서 알아볼 테니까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신성에스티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전부터 달라진 흐름을 보여주기 시작을 했는데, 첫 양산 모델 수주에 이어가지고 미국 생산으로 현지 공급의 속도를 내면서 이 관세 우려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을 갖고 있던 게 신성에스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시면 4월달까지 떨어지다가 여기서부터 조금씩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분명히 심상치 않은 모습들은 지속적으로 보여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최근 들어서 좀 이해할 수 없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자, 이해할 수 없는 흐름이 어떤 것이냐? 자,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신성에스티가 여기까지 잘 올라오다가 여기 이상을 뚫고 올라가기 시작을 했는데 여기서 윗꼬리 당기고 밀리죠. 그러니까 한참 주가가 치고 올라가나 싶었는데 위에서 마구 내뿜어 대니까는 주가가 떨어졌다는 거죠. 근데 그 다음날에 갭상승으로 시작을 했다가 장 초반에 대거 물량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떨어졌다가 이 물량들을 죄다 집어삼키는 상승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에는 어쩐 일인지 장대 음봉을 만들어 버리면서 이렇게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오늘 다시 매수세가 들어온 건데, 자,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자, 올라가나 싶었을 때 밀리고, 여기서 밀리는 것도 끝이 아니라 또 이것을 집어삼키는 매수세가 들어오고, 매수세가 들어오나 싶었는데 갑자기 또 뿜어버리고, 그러니까 말이 되냐고요 이게. 그러니까 하루는 좋은 종목이었다가 하루는 나쁜 종목이었다가 좋은 종목이었다가 나쁜 종목이었다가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흐름 자체가 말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흐름이 나왔을 땐 대부분 뭐냐? 바로 세력들의 개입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세력들의 개입이 있을 만한 구간들, 조정을 거칠 만한 구간을 미리 지난 영상에서 모두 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2개월 전, 그러니까 4월 24일에 찍었던 신성에스티 영상을 보시면은 초특급 테마가 형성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자, 이 종목이 4만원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거다라고 미리 언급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좀 조정을 거치다가 올라온 건데, 그러니까 4만원 구간을 넘어선 순간부터 갑작스럽게 이런 모습이 나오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언급을 드렸던 게 4만원인데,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매도 타점을 잡아가야 되냐? 자, 첫 번째로 이렇게 주가가 올라오면서 4만원에 도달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도달을 했을 때 뭐 윗꼬리를 남긴 것도 아니고 이렇게 장 마감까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끝이 났을 때는 여러분들이 매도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 이 구간을 뚫고 올라가자마자 갑작스럽게 이렇게 변동성을 보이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슬슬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빠르게 대응하는 사람들은 이미 45,000원 구간에서 매도하고 나가시는 경우가 있었고, 그리고 그 다음날에 이렇게 좀 떨어지나 싶었는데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마감이 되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아직까지 홀딩을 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그 다음날 장대 음봉이 나왔을 때도 아, 이게 본격적으로 세력들의 개입이 이루어졌구나라는 것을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 이 4만원권에서 크게 이탈하지 않는 이상은 여러분들이 홀딩해도 괜찮고, 그 결과 오늘까지 다시 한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도 충분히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서 흔들리고 있는 이유가 결국에 앞에 있는 물량들, 여기에 몰려있는 매물들을 소화해내기 위한 움직임으로 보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모습이 나올 수 있고, 그리고 큰 그림으로 봤을 때 결국에 세력들이 이 구간 안에서 물량들을 모아가고 있기 때문에 한번 상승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이 종목을 목표가로 잡아야 되는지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서 대응하기 힘들 수 있어요. 혼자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010-7425-0506입니다. 이렇게 제 번호로 공개를 해드릴 테니까 저한테 신성 ST라고 남겨주시면 그분들한테는 여러분들이 좀 더 알기 쉽게 매매 타점 잡아갈 수 있도록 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이러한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앞으로 매매 타점을 잡아가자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분명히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헷갈리게 할 만한 구간들이 나올 수밖에 없고, 세력들은 이미 매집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얘네들의 목표가가 어디인지 이러한 기준만 알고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결코 이런 구간에서 흔들릴 일 없이 저와 함께 목표가까지 들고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신성 ST의 최근 흐름을 보시면, 자, 2차전지 관련주들 모두 다 같이 움직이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테마 형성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이미 미국에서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들이 움직이기 시작을 하고 또 2차전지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으면서 신성 ST 쪽으로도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상황을 지켜보고 있다가 함께 매매 타점을 잡아갈 거고요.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종목이 어디까지 올라가냐, 세력들이 이렇게 매집을 한 목표는 무엇이냐, 이것도 상당히 중요하단 말이죠. 그래서 첫 번째 구간으로는 55,000원 구간을 볼 수 있고, 그리고 두 번째 구간은 65,000원입니다. 그러니까 이 구간별로 물량들이 얼마나 나오는지를 우리가 한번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55,000원과 65,000원 여러분들이 눈여겨봐야 되는 가격권이고, 여기에서 홀딩을 할지 매도를 할지 그것은 제가 실시간으로 또 보면서 다음에 리뷰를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 채널은 실전 매매를 통해서 계속해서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어요. 자, 이미 오래전부터 여러분들한테 이런 흐름들을 전부 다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실 때 이게 실전 매매에서 얼마나 사용이 가능한가 이런 것들을 따져봐야 돼요. 자, 이미 1월 달부터 신성 ST가 42,000원에서 3,000원에서 조정을 거칠 거다라고 미리 언급을 드렸던 것처럼 그 이후에 주가 흐름을 보시면 실질적으로 42,000원에서 3,000원 사이에서 한 차례 조정을 거치고, 그리고 나서 하락을 한 다음에 지금 또다시 상승을 했을 때 비슷한 가격권에서 또다시 조정을 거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유튜브 상에서 수많은 유튜버들이 있을 텐데 이런 유튜버들 중에서 어떤 유튜버를 멘토로 삼아야 되느냐, 그러니까 진짜 실력자가 누구냐라는 것을 따질 때 단순히 재료 잘 설명을 해주고 뭐 잘 풀어주고 이런 사람이 아니라 실전 매매에 얼마나 사용이 가능한가, 지난 영상에서 했던 말들이 얼마나 맞아 떨어지느냐, 이런 것들을 보시면 좀 더 그 선택 기준이 쉬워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은 여러분들의 수익과 함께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니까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 성장해 나가자고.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010-7425-0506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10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10배 폭등이 가능한 바이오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이 임박한 기업인데 제2의 알테오젠이라고 불릴 정도의 어마어마한 종목이에요. 뭐 혹시 알테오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올해 7만원대에 시작을 해서 주가가 1년 내내 올랐고, 그래서 6배가량의 상승을 보여줬던 이런 어마어마한 종목이란 말이에요. 게다가 여기서 더 올라갈 여지도 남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코스닥 시총 1위를 다투는 기업인데, 자, 이런 기업이 또다시 나오지 않으리란 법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2의 알테오젠이 나올 만한 종목이 무엇인가 분석을 해봤을 때 그 다음 주자로 거론되고 있는 기업인데, 자, 마찬가지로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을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시총으로 봤을 때 알테오젠처럼 6배가 아니라 10배 이상도 가능한 기업이라서 지금부터 우리가 이 종목을 꾸준하게 지켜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지속적인 매집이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는 우리가 그냥 단순히 들고만 있는 게 아니라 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매집이 들어간 다음에 이 평단가를 낮게 들고 가야 돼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우리가 스윙적인 측면에서 단기 고점이 나올 때 그때 매도를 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떨어졌을 때 더 싼 가격에 매수하는 전략으로 이렇게 중간중간에 수익을 만들어 감으로써 좀 안정되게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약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혹시나 모를 사태를 대비해서 미리부터 수익을 만들어 두려고 하는 거고, 이 계약 공시만 나온다라고 하면 10배 이상도 가능한 종목이니까, 그리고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할 때에는 기대 수익률이 그거보다 더 높게 15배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야말로 이 종목 하나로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주식 성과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이 종목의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면 여러분도 더 이상 주식으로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수익을 내서 어디 가서도 나 주식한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010-7425-0506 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